6인조 재편 AOA 28일 컴백 확정 1년 5개월만. 6인조로 재편한 걸그룹 AOA가 28일 컴백한다. 10일 소속사 FNC 엔터테인먼트 관계자에 따르면 AOA는 28일 가요계에 전격 컴백한다. 현재 AOA는 막바지 작업에 한창이다. AOA의 마지막 활동은 지난해 1월 발표한 첫 번째 정규 앨범 Angels Knock이다. 그동안 멤버들의 개별 활동에 주력한 AOA는 약 1년 5개월 만에 완전체로 뭉쳐 활동하게 됐다. 그동안 가졌던 공백기 동안 AOA에는 많은 변화가 생겼다. 가장 큰 변화는 초아가 탈퇴한 것. 한 차례 곤혹을 치른 후 6인조로 재편, 컴백하게 된 AOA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